개하, 오늘은 프레이야 slow buff로 눈덩이에 묻혀서 적팀의 멘탈을 묻어버리겠습니다. 그럼 Let's get it! 뭐야 이거 왜 안 죽어 얘?
Help me! Help me!
어디가? 안 날아가네? 웬일이지? Hi, hello, 안녕 얘들아. 내 쪽으로 오지 않으련? 슉 슉.
No! God, please, no!
Slow? 어, 피했어. 어, 도망쳐야지. 아! 안돼. 안녕. 올 거니? 어디가? 도망. 슉 슉. <laughs> 띵. 슉 슉. 어디가? 은 안 맞지. 난 풍선이 있다고. 엉. <laughs> Slow 때문에 추격도 못하죠? 킹 맞죠? 화났죠? 너무 재밌죠? 올 거야?
이거나 먹어라!
슉슉슉. 잘 먹고 갑니다. 대헷 대헷.
Nice.
구석에다 밀어붙여. <laughs> 온다.
I'm joking. Stop, stop, stop!
야.
Somebody help me!
띵. <laughs> 빨간팀 오실? 톡, 톡, 톡. Slow, slow. 잘가. <laughs> 하나죠? 슉. 잘가. <laughs> Slow지? 나한테 도망 못 가, 너. Slow 걸릴 거야.
Fast as fuck, boy.
<laughs> 가, 가, 계속 가. 왜 갑자기 후진해? 가던 길 가세요. <laughs> 아, 그니까 왜 나를 봐. 가던 길 가야지. 맞아. 저기 있다. 아! 뭐얌. 죽음을 선택했구만? 뭐하시? Slow? Slow? Slow 맞았죠? 잘 있어. Slow, slow. 잘 있으세요? Slow? 어? Slow 맞았죠? 전 도망칩니다. <laughs> Slow. 애들이 왜 자꾸 떨어지는 거니? 어디가?
Oh no!
잘가. 한 녀석이 안 보이는데. 어, 뭐야? 끝났잖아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아, 파괴 개꿀? 화 안 났지, 얘들아? <laughs> 빡기지 않았지? 눈덩이 데미지 없잖아. 응, 안돼, 안돼. 인챈트 안돼. 인챈트 못 열어. 도망가는 거야, 설마? 눈덩이가 아파? 안 아프잖아. 어디 아픈 척이야, 엄살은. 슬로우고? 대헷 대헷. 슬로우고? 아무것도 못하고? 나 쫓아오지도 못하고? 어디가? 슬로우? 잘 가고. <laughs> 뭐야, 뭐야, 뭐야. 얘 고장났어. 얘 뭐야, 킬했어. GG. <laughs>